안녕하세요. 소나나의 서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물만 잘 마셔도 외로움이 사라지고 손만 잘 씻어도 후회할 일이 줄어든다. 믿기시나요? 오늘은 우리가 평소에 쉽게 할 수 있는 습관이 우리 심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나 혼자만 알고 싶은 실전 심리학. 이 책에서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무심코 지나치는 모든 것을 심리학적으로 풀어냈습니다. 과연 물 마시기, 손 씻기가 우리를 어떻게 바꾸게 될지 책 같이 읽어볼까요? 따뜻한 물 한 잔이 소외감을 없애준다. 사회생활에서 소외를 당하면 통증이 느껴지면서 몸이 차가워진다. 가장 믿고 의지하던 친구에게 배신당했을 때도 온몸이 서늘해지면서 갑작스레 추위가 느껴진다. 심리에 따라 통증의 강도가 달라지듯 체온도 심리에 따라 달리 느껴질까? 소외감을 느끼면 몸이 차가워진다. 토론토 대학교 심리학과의 중천보 교수 연구팀은 사회로부터 고립되고 냉대받은 사람은 외부 온도를 실제보다 낮게 느낀다는 사실을 밝혔다. 다시 말해 심리적으로 춥다고 느끼면 실제로 주변 온도까지 낮다고 느끼는 것이다. 중천보 교수 연구팀은 사람들이 고독을 느낄 때 신체 상태가 어떻게 변하는지 알아보기 위해 두 그룹의 대학생을 상대로 실험을 진행했다. 첫 번째 실험에서 A그룹에게는 모임에서 냉대받았던 경험 등 소외감이 들었던 기억을 떠올리게 하고 B그룹에게는 사람들과 즐겁게 어울렸던 기억을 떠올리게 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주변 온도를 예상해보라고 했다. 십이 도에서 사십 도 범위에서 각 그룹이 예상한 온도는 확연한 차이를 보였다. 소외감이 들었던 기억을 떠올린 A그룹은 주변 온도를 평균 이십일 점 사사 도라고 답했고, 따뜻한 기억을 떠올린 B그룹이 예상한 평균 온도는 이십사 점 영이 도였다. 이처럼 소외감을 느꼈던 기억은 사람을 더 춥게 만들고 좋은 기억은 더 따뜻하게 만들었다. 이는 심리적, 신체적으로 모두 동일한 결과를 보였다.
두 번째 실험에서는 지원자 그룹에게 컴퓨터 축구 게임을 하게 했다. 이때 게임은 일부 사람에게만 골을 넣을 기회를 많이 주고 나머지 사람에게는 전혀 기회를 주지 않도록 프로그래밍 되었다. 골 넣을 기회를 박탈하여 소외감을 느끼게 한 것이다. 이후 지원자에게 따뜻한 커피, 시원한 물, 과일, 수프 등 먹고 싶은 음식이나 마시고 싶은 음료를 순서대로 나열하게 했다. 그 결과 게임에서 소외감을 느꼈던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따뜻한 음료를 마시고 싶어 했다. 푸대접을 받았다고 느꼈기에 따뜻한 음료를 마심으로써 위안을 얻고 싶었던 것이다. 그렇다면 신체 온도가 올라가면 심리적으로 춥다는 느낌도 사라지는 걸까? 온도가 사람의 태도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은 심리학자들의 많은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다. 따뜻한 물 한 잔이 친구의 고독감이나 소외감을 없애는데 상당한 도움이 되었다. 따뜻한 물을 마시면 신체 온도가 상승하면서 소외감으로 인한 괴로움이 크게 줄어들기 때문이다. 이처럼 고독한 사람은 주변에서 온기를 느낄 수 없으므로 신체 온도를 올려 차가운 마음을 보상받길 원한다. 그러니 고독하다면 따뜻한 욕조에 몸을 담그거나 따뜻한 수프를 먹고 마음속의 한기를 몰아내보는 것이 좋다. 반면 따뜻함이 고독감을 줄여주는 것처럼 추위는 사람을 더 고독하게 만들 수 있다. 고독감과 추위의 관계는 유아기 때 형성된다. 아기가 엄마로부터 따뜻한 시선과 손길을 받을 때는 따스함을 느끼지만 엄마가 냉정하게 대하면 추위를 느낀다. 이는 성인이 되어서도 마찬가지다. 몸이 따뜻하면 마음도 따뜻해진다. 콜로라도 대학교 심리학과 로렌스 윌리엄스 교수도 유사한 실험을 통해 따뜻한 몸이 마음을 따뜻하게 해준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윌리엄스는 신체 온도가 그 사람의 성격을 판단하는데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기 위해 대학생을 대상으로 두 가지 실험을 진행했다. 첫 번째 실험에서 연구원은 대학생을 두 그룹으로 나눠 A그룹에는 따뜻한 커피를 들게 하고 B그룹에는 시원한 커피를 들게 한 후 엘리베이터를 타게 했다. 이때 엘리베이터에 한 손엔 음료, 다른 한 손에 책을 든 실험 도우미가 지원자 학생에게 커피를 좀 들어달라고 부탁했다.
이후 지원자 학생에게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사람의 인상에 대해 물어본 결과 따뜻한 음료를 들었던 학생은 인상이 좋았다고 했고 시원한 커피를 들었던 학생은 부정적으로 평가했다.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신체의 온도 변화가 타인을 평가하는 데 영향을 미친 것이다. 두 번째 실험에서 도우미는 학생들에게 각각 따뜻한 의료용 보호대와 시원한 의료용 보호대를 손에 차게 했는데 착용이 끝나면 학생들은 아이스크림 쿠폰을 받아서 친구에게 선물하거나 자신이 가질 수 있었다. 실험 결과 따뜻한 보호대를 찬 사람은 오십사 퍼센트가 쿠폰을 받아 친구에게 선물했고 시원한 보호대를 찬 사람은 이십오 퍼센트가 선물했다. 즉, 손으로 따뜻함을 느낀 사람들이 친구에게 선물할 확률이 더 높았다. 이러한 실험은 손이 따뜻하면 포용력과 관용이 증가하며 손이 차가워지면 남에 대한 믿음이 줄어들고 선물하고 싶은 마음도 없어진다는 사실을 설명해준다. 즉, 따뜻한 커피를 들고 있을 때가 시원한 콜라를 들고 있을 때보다 다른 사람에게 더 우호적이 된다. 그래서 마음이 넓고 인자한 사람을 가리켜 따뜻한 사람이라고 부르는 것이 아닐까. 사실 소외감뿐 아니라 소원한 인간관계도 온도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 쾌적함을 느끼는 범위 안에서 온도가 올라가면 타인과의 관계도 더 가깝게 느껴진다. 다른 유사한 실험에서도 신체적으로 느끼는 온도가 사회적인 행동과 판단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입증한다. 사람은 따뜻하다고 느낄 때 타인에게 친절하며 관용을 베푸는 등 따뜻한 사람으로서 행동을 한다. 하지만 온도가 떨어졌다고 느낄 때는 타인에게 불친절하며 인색하게 행동한다. 따라서 사람은 신체 온도 조절을 통해 간접적으로 타인의 심리 상태와 행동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예를 들어 모금 운동을 할 때 비교적 따뜻한 계절에 하거나 따뜻한 음료수를 나누어 준 뒤 진행한다면 성공 확률이 높아질 것이다. 손 씻기로 운명을 바꾼다. 캘리포니아 대학교 심리학과의 필립 테틀록 교수는 몇 가지 의문을 제기했다. 환경의 청결도는 사람의 도덕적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가? 더러운 환경과 사회 행동 사이에는 인과관계가 존재할까? 자주 씻어서 신체적으로 청결한 사람은 도덕적 청결도 높아서 타인을 자주 도울까? 아니면 청결한 습관이 신체적, 심리적 청결을 느끼게 해서 오히려 타인을 돕고 싶은 마음을 사라지게 하는 건 아닐까?
앞선 실험에서 소외감이 느껴질 때 가슴 앞에서 양팔을 X자로 교차하면 마음이 편안해진다는 이야기를 했다. 소외감은 심리적으로 한기를 느끼게 할 뿐 아니라 실제로 신체 온도를 떨어뜨린다. 이와 마찬가지로 신체적인 청결도가 도덕적 청결에도 영향을 줄 수 있을지 의문이 든다. 과연 그럴까? 몸을 씻으면 죄책감도 씻을 수 있을까? 정답부터 말하자면 그렇다이다. 신체의 청결도는 타인을 도와주려는 의지에 영향을 미친다. 실제로 중천보 교수는 실험을 통해 몸을 씻으면 죄책감도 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했다. 첫 번째 실험에서 연구원은 지원자를 두 그룹으로 나누고 한 그룹에는 착한 일을 한 경험을 쓰게 하고 다른 그룹에는 나쁜 일을 한 경험을 작성하게 했다. 그리고 지원자에게 알파벳이 쓰인 종이를 보여주었다. 알파벳은 청결과 관련된 단어 또는 청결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단어로 조합할 수 있었다. 그러나 나쁜 일을 한 경험을 떠올렸던 사람들은 청결과 관련된 단어만 떠올렸다. 이는 몸을 깨끗이 함으로써 심리적 죄책감도 씻어내고 싶다는 생각을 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죄를 깨끗이 씻어내기를 원하는 것이다. 두 번째 실험에서는 지원자에게 도덕적 또는 비도덕적 이야기를 필사하게 했다. 도덕적인 이야기는 변호사가 동료에게 도움을 주었다는 내용이고, 비도덕적인 이야기는 변호사가 불법적인 일에 연루되었다는 내용이다. 필사가 끝난 뒤 연구원은 학생들에게 치약, 비누, 포스트잇 등 생활용품에 대한 기호를 조사했다. 그 결과 비도덕적인 이야기를 필사한 학생들은 청결용품 선택 비율이 훨씬 높았다. 세 번째 실험에서는 대학생을 두 그룹으로 나누고 한 그룹에는 나쁜 일을 한 경험을 떠올리게 하고 다른 그룹에는 평범한 기억을 떠올리게 했다. 그리고 물티슈나 연필 중 하나를 선택하게 했다. 그 결과 나쁜 경험을 떠올린 학생의 육십칠 퍼센트가 물티슈를 선택했고 다른 기억을 떠올린 학생의 삼십삼 퍼센트만 물티슈를 선택했다. 실험을 통해 사람은 몸을 씻는 방식으로 자신의 비도덕적인 행동도 씻어내길 원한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그렇다면 청결 행위가 도덕성에도 영향을 미칠까? 가설을 증명하기 위해 네 번째 실험을 진행했다.
이 실험에서 지원자 모두 자신의 비도덕적인 경험을 서술하게 했는데 그중 일부 사람들만 물티슈로 손을 닦고 그때의 기분을 기록하게 했다. 그 후 연구원은 지원자 모두에게 보수를 받지 않고 또 다른 연구를 도와줄 의향이 있는지 물었다. 이때 물티슈로 손을 닦은 사람의 사십일 퍼센트가 연구원에게 도움을 주겠다고 밝힌 데 비해 손을 닦지 않은 사람들의 칠십사 퍼센트가 도와줄 의향이 있다고 밝혔다. 이 실험은 씻을 기회가 있는 사람은 타인을 도와줄 마음이 약해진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이처럼 손 씻기라는 행위를 통해 사람들의 심리적 죄책감은 씻어내지만 도덕성은 오히려 떨어졌다. 그렇다면 착하게 살라고 권유하기 위해 비도덕적인 행동을 질책하는 것과 도덕 모델을 제시하는 것 중에서 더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 후자가 더 나은 방법이라면 수많은 도덕적 모델이 있음에도 사회의 도덕적 소양이 향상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 진화 심리학에 따르면 사람은 부정적이거나 위험한 정보에 더 관심이 많다고 한다. 우리가 가진 행복으로는 상실의 고통을 상쇄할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백만 원을 잃어버린 뒤 백만 원짜리 복권에 당첨되었다고 생각해보자. 복권이 당첨되면 한 달 동안은 행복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백만 원을 잃어버린 고통이 잊히는 것은 아니다. 같은 원리로 이론적으로는 무엇을 하라는 충고보다 무엇을 하지 말라는 충고가 더 효과가 있다. 하나님도 소돔과 고모라가 큰 죄악 때문에 멸망했다는 이야기로 사람들에게 경고했다. 죄악감이 주입된 사람은 보다 도덕적인 행동을 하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비도덕적이라는 평가를 받은 사람은 도덕적 행동을 통해 자신이 비도덕적인 사람이라는 평가에 반박하고 싶어한다. 심리적 청결이 도덕적 판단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분명하다. 그렇다면 심리적 청결도와 신체적 청결도를 동일하게 볼 수 있을까? 신체적 청결을 유지하는 사람은 타인의 행동에 너그러운 편이다. 또한 신체적 청결을 통해 심리적인 불결함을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다. 이런 현상은 종교의식에서 흔하다. 이 방법으로 자신의 죄책감을 줄이려는 것이다. 예를 들어 예수의 처형을 허가한 빌라도는 손을 씻어서 예수를 심판하는 행위와 자신은 관계가 없음을 보여주었다.
손을 씻으면 후회하는 마음도 씻어낼 수 있다. 어려운 결정을 한 다음에도 계속 의심하고 자신의 결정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하기 위해 끊임없이 이유를 찾는 사람들이 있다. 미시건 대학교 심리학과 스파이클리 교수와 노르베르트 슈바르츠 교수 연구팀은 손 씻기가 결정에 대한 후회를 줄여주며 자신의 선택을 받아들일 수 있게 돕는다는 사실을 밝혀냈다. 첫 번째 실험에서 연구원은 소비 습관에 관한 조사를 한다며 지원자에게 씨디 서른 장을 보여주고 그중 열 장을 선택해 좋아하는 순서대로 배열하라고 했다. 그러면 다섯 번째 씨디와 여섯 번째 씨디를 대가로 가져갈 수 있다고 말했다. 얼마 후 지원자들에게 액체 비누를 평가하게 한 뒤 그중 일부는 비누로 손을 씻어볼 수 있게 하고 나머지는 그저 눈으로만 관찰하게 했다. 그리고 조금 전 배열한 씨디 열 장을 다시 재배치하게 했다. 그 결과 손을 씻지 못한 학생들은 씨디의 위치를 변경했고 손을 씻은 학생들은 이전과 동일하게 배열했다. 실험을 통해 손 씻기가 자신이 한 선택에 확신을 심어주며 어려운 결정을 한 뒤에는 그 선택을 받아들이고 적응할 수 있게 도와준다는 사실이 입증되었다. 자신이 한 결정이 후회된다면 손을 씻어보자. 손 씻기로 운명을 바꿀 수 있다. 슈바르츠는 손 씻기가 자신의 결정에 대해 후회하는 마음을 줄여줄 뿐만 아니라 리스크가 발생하는 모험을 선택할 때도 영향을 미친다고 말했다. 위 실험에서 손을 씻지 못한 사람은 이전에 자신이 선택했던 방식을 바꾼 경우가 많았다. 그러나 이렇게 되면 이전에 잘못된 결정을 한 사람은 호전되지만 정확한 결정을 한 사람은 혼란스러워질 것이다. 첫 번째 실험에서 슈바르츠와 두 명의 심리학자는 지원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었다. 그리고 한 그룹에게는 복권 당첨 등 과거에 재수가 좋았던 기억을 떠올리게 하고 다른 그룹에게는 소중한 물건을 잃어버린 경험 등 재수가 없었던 기억을 떠올리게 했다. 그 후 각 그룹의 학생 절반에게만 물티슈로 손을 닦게 했다. 이후 학생들이 컴퓨터 제조사의 씨이오가 되어 상품 연구개발팀의 제안을 받아들일지 아니면 거절할지를 선택하게 했다. 지원자는 다음의 두 가지 중 하나를 골라야 한다. A. 기존의 상품을 계속 생산한다면 회사의 이익은 현재의 수준인 연간 이천만 달러를 유지하는 데 머물 것이다.
B. 시장 조사에 따르면 상품을 업그레이드할 경우 연간 사백만 달러의 이익을 더 창출할 가능성이 칠십오 퍼센트다. 단 천이백만 달러를 잃을 가능성도 이십오 퍼센트 존재한다. 실험 결과 재수가 좋았던 기억을 떠올렸던 그룹 중 손을 씻지 못한 칠십칠 퍼센트가 리스크는 크지만 더 많은 이익을 창출할 수 있는 B를 선택했다. 그리고 재수가 없었던 기억을 떠올렸던 그룹 중 손을 씻지 못한 학생은 삼십육 퍼센트만이 B를 선택했다. 흥미로운 점은 재수가 없었던 기억을 떠올렸던 그룹 중 손을 씻은 학생은 칠십삼 퍼센트가 B를 선택했다는 사실이다. 또한 운이 좋다고 생각한 학생 중 결정을 내리기 전에 손을 씻은 사람은 삼십오 퍼센트만이 B를 선택했다. 결론적으로 과거의 행운을 떠올리는 것은 위험한 선택을 하는데 영향을 미치지만 이런 행운도 손을 씻고 나면 모두 사라진다는 것이다. 오늘 저와 함께한 시간 어떠셨나요? 편안한 시간이 되었길 바라며 또 들러주시길 기다리겠습니다. 그럼 잘 자요.